나 왔어, 얘들아. 얘들아, 나 왔어요. 대만찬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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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만찬. <laughs> 나 있다. 대만찬. 대만찬. 나 있다. 대만찬. 대만찬. 우야, 우야. 대만찬 주세요. <laughs> 빨리 줘. 줘. 안 오는데? 안 와. 대만찬. 안 와. 아, 네. 대만찬. 안 와! 아니, 못 먹었다고! 아니, 나 여기 안, 뒤에 앉아 있었는데 안 오던데? 내 대만찬! 어디 갔냐고! 아니, 의자에 아까 앉았지. 아, 캠프파이어에 앉아야 안, 아, 씨. 아, 누가 자꾸 노래를 쳐불러, 여기서! 스페이스바 누르면 못 먹게! 야, 씨. <laughs> 아, 저 짜증나! 아,
크레이지아게이등님 치즈 천 개 선물상자 뾰로롱. 야 오냐 키키윽.
아, 진짜 내, 내 대만찬 어디 갔는데? 아, 짜증나. 나 그럼 나무 의자에 앉아서 못 먹은 거야? 아, <laughs> 아, 진짜 개빡친다. <laughs>